드디어 벤츠의 전기차 라인업 EQ 시리즈의 얼굴마담 EQE 디자인이 공개되었습니다. EQA가 진작에 공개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예상됐었던 디자인이었지만 내연기관 차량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임팩트가 없는 상황인데요. 함께 천천히 알아보시겠습니다. 벤츠 EQE가 공개된 이후로 시장의 반응은 약간 미적지근한 상황인데요. 이번에 IAA 모빌리티에서 공개된 EQE는 세단이지만 내년에는 아마 SUV 버전도 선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EQE 세단형 디자인을 보고 있으면 내년에 있을 SUV 버전을 위해서 한 방을 남겨놓은 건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밋밋한 감정을 지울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만약 기존 E클래스와 같이 6천만 원대로 출시된다고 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6천만 원대 전기차, 게다가 벤츠 로고가 박혀 있으니 이 정도면 뭐 훌륭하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벤츠가 EQE를 6천만 원대로 출시할 리 만무하죠. E클래스는 직렬형 가솔린 6기통 싱글 터보인 E450 4MATIC을 풀옵션으로 선택하더라도 1억 460만 원이 나오는데 EQE는 가장 엔트리가 1억 400만 원대로 가격에 출시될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1억 400만 원이란 가격이 저렴한 수준도 아니고 이 정도 가격이면 포르쉐 718 박스터 S를 사고도 돈이 남는 상황인데 디자인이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V형 가솔린 6기통 SUV인 포르쉐 카이엔도 1억 1,120만 원인데 EQE가 1억 400만 원이면 전기차 시대에 어느 정도 이해는 갑니다만 디자인을 조금 더 임팩트 있게 가져야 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국내외 할 것 없이 자동차의 각 브랜드에서 전동화 시도를 가열차게 이루어내고 있는 상황에서 벤츠가 전기차를 이렇게나 많이 공급할 예정에 있다는 사실은 환영할 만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1억 400만 원을 주고 구입한 뒤 아무런 신경도 안 쓰고 AS도 하지 않는 상황이라면 이해가 갑니다만 어째 가격이 너무 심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네요. 가격이야 뭐 그렇다고 치더라도 1억 다운 자태가 나와줘야 되는데 현행 E클래스보다 생긴 게 밋밋하다 보니 저라면 차라리 캐딜락 리릭으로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벤츠는 2025년까지 C클래스부터 S클래스까지 심지어 지바겐인 G클래스에서도 전동화를 이뤄낼 것이라고 발표했죠. 그리고 2030년 이후부터는 모든 라인업을 전기차로만 출시한다는 계획인데 그렇게 따지면 적어도 2025년까지는 내연기관 차량들과 전기차가 함께 나오는 셈입니다. 그런데 벌써부터 EQE entry line을 1억 이상으로 세팅해 놓으면 EQS나 EQG는 도대체 얼마나 하는 것일까요? 일단 스펙을 보면 EQE는 10% 수준에서 80%까지 충전했는데 걸리는 시간이 31분이라고 합니다. 플랫폼은 EVA2를 탑재하고요. 이는 EQS와 공유될 예정입니다. 배터리 용량의 경우에는 90.6kWh가 나오는데 1회 완충 시 항속거리는 WLTP 기준으로 660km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렇게 따지면 국내에서는 560km 정도는 나온다는 얘기인데 이 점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EQE는 후륜구동, 사륜구동 모두 제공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288마력에 530Nm 토크, 제로백은 5.6초대로 나온다고 합니다.
이건 EQE 내부 사진입니다. 와, 근데 솔직히 내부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외관만 보고 준대형 세단에 1억을 어떻게 태우지 라고 생각을 하다가도 실내 사진을 보면 와, 이것 때문에 1억을 태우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는 정도? 솔직히 너무 미래지향적인 느낌이라 이것도 역시 호불호가 갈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만 저는 이 정도는 되어야 전기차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극호입니다. 벤츠가 역시 실내 디자인은 참 잘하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번에 EQE를 보며 든 생각은 현재는 전기차 초기 단계라 벤츠가 외관 디자인에서 많은 것을 포기하고 스펙 위주로 개발하길 원하는구나 였습니다. 실내 인터페이스와 아웃라인은 EQS에도 적용되어야 하기 때문에 고심을 많이 한 게 보인다면 외관에서는 그놈의 공기역학 계수 때문에 많은 것을 포기했다고 보여지니까 말이죠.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디자인을 이렇게밖에 못 뺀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항속거리가 드라마틱하게 늘어난 것도 아닌데 비율이 참 아쉬워집니다. 개인적으로는 럭셔리함과 웅장함을 포기하고 너무나 스펙 위주와 실내 거주 만족성에 치우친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물론 양산이 되고 스파이 샷이 더 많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이대로라면 EQE SUV 버전에서도 큰 기대를 하기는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신가요? 이상 흑맥이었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